예수님을 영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자녀가 된 이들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모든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가 선데이 크리스천, 일요일 교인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처럼 Christmas Day Christian, 성탄일 교인에 머물러서도 안 되니까 매일 주님의 날이고 매일 주님 오시는 날이다. 매일 삶 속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주님으로 섬기며 날마다 성탄 예배 드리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질문합니다. 오늘 내가 아기 예수님 예배할 자리는 어디일까? 이천 년 전 첫 성탄절에 어떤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 예배했나요? 가장 가까이 갈릴리 나사렛 목수 요셉과 아내 마리아. 갈릴리는 당시 보잘것없는 사람들 살던 동네였다. 그리고 별빛 따라 먼 길 달려와 아기 예수께 귀한 예물 드린 동방 박사들. 아무리 학식 높은 박사님들이라 해도 선민의식으로 무장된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이란 하찮은 존재였다. 그리고 밤새 양떼를 돌보던 목자들, 생계를 위해 철야 노동해야 했던 비천한 사람들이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공생애 사역하시는 동안 주로 어떤 사람들이 그분을 따랐나요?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몸과 마음 아픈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 굳은 살 박인 손으로 하루살이 하는 어부들, 농부들, 손가락질 받는 세리들, 창녀들, 이름 없는 여인들, 어린이들, 가난해서 도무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불경건한 죄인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우리 주님 스스로 선언하신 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아기 예수님은 짐승 먹이통에서 태어나셔야만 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삶의 자리니까요. 가장 낮은 곳에 오셔야 가장 높은 곳까지 다 품어낼 수 있으니 가장 어두운 골짜기에 오셔야 가장 밝은 언덕까지 다 안아줄 수 있으니, 가장 외롭고 슬프고 아프고 괴로운 사람들에게 오셔야, 가장 죄 많은 곳에 오셔야 온 세상 온 백성 다 보듬어 구원할 수 있으니, 오늘 아기 예수님 누우신 자리는 어디일까요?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아기 예수님 경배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먼저 내 잘못을 뉘우치고 내 삶의 방향을 돌이키고 내 마음을 비워내며 내 심령과 일상이 아기 예수 모신 작은 구유가 되면 좋겠습니다. 절박하게 애절하게 예수님 갈망하는 누군가에게 내 기도하는 손 내밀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포로살이로 고통당하는 이들과 함께 예수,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분을 드높이 경배하는 사람들, 이름 낮은 이들과 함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억세게 찬미하는 사람들.